오늘 사도행전 십육 장 말씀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이 차 전도 여행을 계획을 세우다가요, 아, 마가를 데리고 갈까 말까 그거 가지고 싸워요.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게 됐다 그랬죠. 그리고 결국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어, 구브로로 어, 출발하고 바울은 실라를 택해서 어, 육로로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갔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요. 우리 인생에서 선택의 문제 앞에 고민할 때 우리가 의견이 갈릴 수도 있습니다. 서로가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진실하다면 하나님은 그 차이와 그 갈등을 통해서도 선을 이루신다. 결국 바울과 바나바가 헤어지는 계기가 됐지만요. 그러나 그 일을 통해서 동시에 선교와 또 사역의 지경이 넓어지는 그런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 한 팀으로 시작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바울과 실라, 바나바와 마가 이렇게 두 팀으로 된 거예요. 하나님은 한 문을 닫으실 때 한 문을 또 여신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바나바와 마가는 첫 번 여행 경로와 동일하게 이제 구브로로 배 타고 갔습니다. 왜냐하면 거기는 바나바와 마가의 고향이기 때문이에요. 이제 바울은, 남겨진 바울은 실라와 함께 육로를 통해서 북쪽 시리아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두 번째 선교 여행을 통해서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 그의 지경을 넓혀주세요. 아시아, 아시아라는 거는 그 당시에 소아시아를 말하는 거죠. 터키 땅입니다. 그곳을 중심으로 시작된 선교가 이제 이 이 차 전도 여행을 통해서 유럽까지 확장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일 차 전도 여행에서 고생을 많이 했지만 특별히 고생한 데가 있어요. 루스드라라는 동네에 갔다가 유대인들에게 돌에 맞아서 죽을 뻔한 경험을 해요. 진짜 죽었죠. 그래서 죽은 줄 알고 성 밖에 시체 버리는 데다가 갖다 버렸어요. 여러분, 근데 기적같이 다시 깨어나요. 그리고 그 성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그곳이 바로 루스드라인데요. 바울이 거기에 다시 가요. 그러면서 십육 장 일 절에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러니까 이 디모데는 일 차 전도 여행에서 열매로 얻은 제자였던 거죠. 바울은 디모데를 가리켜서 나의 동역자다. 로마서 십육 장에 이렇게 말하고요. 또 빌레몬서 일 장에 보면 나의 형제다 이렇게 말하고요. 또 마지막 편지 디모데 후서 같은 데 보면 디모데를 사랑하는 내 아들 디모데다 이렇게 불러요.
바울은 루스드라라고 하는 그 가장 정말 다시 가고 싶지 않은 그 험지에서 신실한 제자요 믿음의 동역자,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를 얻은 거죠. 하나님은 복음을 위해서 생명을 내건 이 바울에게 디모데라고 하는 열매를 주신 거예요. 스데반의 죽음이 바울의 그런 회심을 낳았죠. 그런 걸 보면 루스드라에서 바울이 죽음과 같은 경험을 함으로써 디모데라고 하는 사람의 열매를 얻은 거예요. 선교와 영원 구원의 이 열매는 고난과 순교라고 하는 그 피걸음이 있어야 비로소 맺힌다. 그런 뜻이에요. 디모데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 어머니는, 디모데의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였다. 아버지는 헬라인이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냐면요, 이민 와서 이민 사회에서 태어나가지고 자란, 우리식으로 말하면 한인 이 세였던 거예요. 근데 아빠가 미국 사람이야. 이 절에 보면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네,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을 받는 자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디모데는 바울이 일 차 선교 여행에서 그렇게 어려움을 겪었던 그 도시 루스드라를 비롯한 그 지, 지역 이고니온까지 그 지역의 유지와 같은 사람들이 디모데를 다 알고요, 다 존경하는 그런 인물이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이런 사람을 준비하셔서 바울을 돕게 하신 그 뜻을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선교는 인간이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어느 곳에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일꾼들이 있어요. 처음 바울이 회심하고 신뢰를 받지 못했어요. 어, 저, 어, 저 사울이라고 하는 저놈, 저거 우리 믿는 사람들 박해하던 자 아니야? 이러고 다들 수군수군 하는데 그때 누구를 만났어요? 바나바가 나타났어요. 그래서 바나바가 이 사람 이제 완전히 변했다고 그렇게 변호해주고 또 보증해줌으로 사도 바울이 사역이 열리는 거지요. 하나님은 지금 바울한테 신실한 젊은이 이 디모데를 붙여주셔서, 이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냐면 이중 언어에 능하고 말이죠, 이중 문화에 정통하고, 예, 그 지역 사람들에게 신뢰와 존경을 받는 어떻게 보면 차세대 리더였던 거예요. 그 사람이 바울의 제자가 됨으로써 바울의 사역이 날개를 달게 된 거죠. 삼 절에 보니까요, 바울이 디모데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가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바울이 이제 디모데를 권면합니다. 우리 같이 선교 여행 가자. 네가 나를 좀 도와다오. 그래서 합류했어요. 그러면서 디모데는 출발하기 전에 먼저 이 디모데가 예전에 바울한테 세례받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또 할례도 받는 게 좋겠다.
왜냐하면 이 유대인들이 너를 다 이런 눈으로 보고 있으니 그런 거리낌이 되지 않도록 할례를 받으면 좋겠다. 디모데를 향한 특별한 배려를 하게 됩니다. 이민 이 세니까 이 디모데가 유대인들에게 오해를 받거나 비난의 빌미를 주지 않기 위해서 할례를 받도록 그렇게 해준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은 이제 사 절에 보니까 여러 성으로 다녀갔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했다. 오 절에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더해가니라. 부흥했다는 거예요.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가 한 팀이 돼가지고 또 여러 곳을 방문했더니 거기에 전도하고 어, 그래 사역했는데 그 열매가 맺히면서 교회들의 부흥을 주도하게 돼요. 여기서 우리가 깨닫는 거, 부흥은 성령님의 역사다. 예, 부흥은 인간이 만드는 게 아니에요. 아, 우리가 부흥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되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억지로 사람 데려다 앉혀놔도 그 변할 수 없어요. 부흥은 성령님의 역사예요. 이 능력의 종 바울도요, 선교 여정에서 늘 부흥만 겪었나요? 아니지요. 그는 똑같은 설교를 했지만 거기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사람이 있을 때는 그들이 회개하고 놀라운 부흥이 일어났어요. 그렇게 준비된 사람을 만났을 때는 기적과 부흥을 경험했어요. 근데 반대로 바울을 시기하고 또 바울을 오해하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는요, 바울이 똑같은 설교를 했는데도 핍박을 받고 심지어 돌에 맞는 그런 방해를 받고 죽음의 위기도 경험하는 그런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주님의 도구일 뿐이라는 거예요. 일이 잘 되고 열매가 있다고 아, 내가 일 잘하나? 교만할 거 없어요. 반대로 어떤 역경이 와서 왜 나한테 이런 일들이 자꾸 일어나요? 왜 이렇게 일이 잘 안 되지? 그럴 때 낙심할 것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의 소유다? 주님의 소유다. 주님의 도구다. 자, 바울 일행이 가는 곳마다 이렇게 성령의 역사로 부흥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아, 또 항상 좋을 수는 없잖아요. 잠시 슬럼프에 빠지게 돼요. 육 절에 봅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이게 무슨 말인가요?
가는 곳마다 이상하게 갑자기 일이 잘 안 되지? 일이 잘 안 되고 열매가 없어요. 여기는 지금 짧게 몇 지역 어디 뭐, 뭐 브루기아, 갈라디아, 무시아 뭐 이렇게 설명을 하지만 이게 지금 다 터키 땅이거든요. 이게 굉장히 먼 거리예요. 넓은 지역이에요. 이곳저곳 여기저기 안 다녀본 데가 없어요. 그런데 아무런 열매가 없어요. 본래 바울은 자신의 고향을 중심으로 이 소아시아 지역을 선교하는 게 자기의 목표였어요. 그래서 이곳을 부지런히 다녔어요. 세 사람이 부지런히 다녔어요. 그런데 열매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사역할 때도요, 때로 우리가 힘을 써도 애를 써도 아, 이상하게 안 될 때가 있어요. 안 될 때는 진짜 안 돼요. 뭘 해도 안 돼요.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아무런 방법이 없을 때가 있어요. 그때는 주님이 허락하지, 허락하지 않으시는 때라는 거예요. 주님은 때로 내가 전혀 생각지 않은 방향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내가 전혀 생각지 못한 일을 하게 하시도록 그렇게 방향을 트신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을 돌려 인도하셨다. 일부러 홍해 바다로 끌고 가신 거예요. 예. 왜냐하면 전쟁을 보면 그들이 가나안 땅을 가지 않으려고 그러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여기 그들은 기도하며 계속해서 길을 찾습니다. 잠언 십육 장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 인도하시는 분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예. 그리고 서쪽 항구 지역 이제 드로아로 갔어요. 근데 거기서 묵으면서 밤에 잠을 자는데 바울이 환상을 봐요. 구 절입니다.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 마케도니아죠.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요즘도 예수 전도단 같은 데는요, 훈련받고 전도 여행을 가요. 팀을 짜서. 근데 가면서 우리가 어디로 갈까? 정해진 게 없어요. 같이 팀이 기도하다가 보면 응답이 와요. 아, 나는 이쪽으로 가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나는 이쪽으로 가고 싶은 감동을 받았어요. 그러면 우리 더 기도합시다. 기도하다 보면 이게 방향이 일치가 돼요. 그럼 그때 글로 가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그래요. 아, 그게 하나님이 보여주신 환상이네요. 그렇게 부르심으로 인정했대요. 그리고 이제 유럽으로 배를 타고 건너가는 거예요.
그리고 도착한 성이 빌립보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성경에서 환상은요, 하나님이 쓰시는 비상한 수단이에요. 베드로가 고넬료를 만나기 전에 환상을 봤죠. 그죠? 하늘에서 보자기가 내려왔잖아요. 그리고 막 생각하고 있다가 아, 이 환상이 이런 뜻이었구나 깨닫고 고넬료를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이 이거였구나 깨닫죠. 하나님이 왜 바울한테 환상을 보여주셨을까? 바울이 왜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고 싶었을까요? 바울은 왜 아시아를 떠나지 않으려고 했을까요? 본래 자기가 마음에 정한 지역이잖아요. 자기 계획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지금까지 가는 곳마다 일이 잘 되고 교회가 부흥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머물고 싶은 거예요. 가는 곳마다 환영받고 교회가 부흥했어요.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이런 경험을 하니까 여길 떠나고 싶지 않지요. 여러분, 사역자는 그런 곳에, 자기를 환영해주는 그런 곳에서 있고 싶어요. 또 그런 곳에 가고 싶어요. 그런데 우리가 내가 좋은 그곳에 머물려고 하는 그때 성령을 거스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일이 잘 안 되고 하나님 뜻이 아닌가 이러면서 이 기간, 이 슬럼프 기간을 겪었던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게 없으면, 모든 일이 다 잘 되면 여기가 좋사오니 저 여기서 말뚝 박을래요, 저 여기서 은퇴할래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찬양은 잘하지요. 찬양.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찬양은 이렇게 하면서 우리의 속마음은 다를 때가 많아요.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심사숙고해 보겠습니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주님을 설득하면 되죠. 이러고 있어요. 바울이 원했던 아시아 지역은 하나님이 이미 베드로 사도에게 맡기셨어요. 주님은 이 바울을 너는 내가 특별한 도구로 쓰려고 내가 준비시키는 자인데 너는 이방인의 사도로 준비한 자야. 너는 내가 원하는 곳에 딴 데로 가야 돼. 유럽으로 가야 돼. 인도하신 거예요. 그래서 배 타고 유럽으로 향한 그들이 마게도냐의 첫 성, 로마의 식민지, 여기는 헬라 문화권입니다. 빌립보라고 하는 큰 도시에 도착을 해요. 이 바울 일행이 안식일에 이제 기도할 데가 없나, 어느 어디나 가면 회당을 찾아서 예배드리고 기도했지요. 자, 이 빌립보가 마게도냐 지역의 첫 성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이게 가장 으뜸되고 대표되는 도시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국 갈 때 주로 인천이나 부산이나 이런 데로 관문을 통과하잖아요. 대표적인 도시가 빌립보였어요.
유럽의 그 헬라 문화권 그 큰 지역의 관문이었어요. 바울이 이제 빌립보에 도착해서 안식일에 어디 회당에서 예배드리고 기도할 만한 곳이 없을까 찾아봤어요. 근데 회당이 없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유대인의 회당은요, 유대인 남자 열 명이 모여야 회당이 이루어집니다. 최소한. 그렇지 못하면 회당이라고 하지 못하고 기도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우리 교회도 그렇잖아요. 교회 개척을 하는데 최소한 멤버가 열다섯 명 이상이 돼야 입교인이, 그래야 교회로 인정을 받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거기는 기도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땅히 예배할 곳을 찾지 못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걷다가 우연히 강가에 여인들이 모여 있어요. 몇 명 여인들이 모여 있어요. 그래서 그들을 보고 바울이 그들에게 가서 안녕하세요. 아, 저는 저 먼 지역에서 왔는데 잠깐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이러면서 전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 루디아라고 하는 여자가 있었어요. 그는 자주색 옷감 장사였다. 그러니까 자주색 옷은 그 당시에 왕족이나 이런 귀족들만 입는 옷이거든요. 함부로 그때는 그 색을 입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자주색 옷감 장사라는 건 뭐겠어요? 요즘 말로 말하면 뭐겠어요? 명품 사업을 하는 씨이오예요. 이 여자가, 루디아가. 그 사람을 만난 거예요. 이 루디아라고 하는 이름은요, 두아디라 지역 출신이다 이런 뜻이에요. 어떤, 어, 어떤 이름이라기보다는 그 지역으로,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어, 표현하자면 뭐 부산댁, 예, 광주댁 이런 뜻이에요. 예. 왜 그녀의 출신 지역을 소개하는 이름으로 기록을 했을까? 이 성경을 쓴 이 저자가 말이죠, 의도가 있었던 거예요. 이거 알려주고 싶었던 거예요. 루디아는 바울이 그토록 가고 싶어 했던 아시아 지역 출신이에요. 예. 성령님은 아시아로 가고 싶어 했던 바울을 돌려 인도하시면서 유럽으로 가게 하셨는데 바울이 너무 실망할까 봐 거기서 아시아 출신 한 여류 사업가를 만나게 하셔서 그의 후원으로 교회를 세우게 하세요. 우리 집을 내드릴 테니까 내가 큰 은혜를 받고 깨달음이 있습니다. 선생님, 바울 선생님 오셔서 우리 교회를, 우리 집을 장소로 해서 교회를 개척하십시다. 이렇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 루디아의 입장에서 보면요, 그녀는 사업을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이 지역으로 왔겠지요. 그런데 바울을 만났네요. 예수를 믿게 됐네요. 그리고 하나님의 일꾼이 됐어요.
저는 이민 생활하면서 이런 분들을 여러 번 만났어요. 목사님, 저는 사실 돈 벌려고 이민 왔는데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저를 부르셔서 특별하게 쓰임을 받고 있습니다. 네. 어떤 분은 세탁소를 하는데 크게 성공했는데 하나님이 부르셔가지고 그의, 그의 사업을 가지고 정말 주의 일을 하고, 여러분 그런 간증을 여러 번 들어보았어요. 루디아와 온 집안이 세례를 받습니다. 바울 일행은 숙소도 해결되고 교회도 해결되고 사람들까지 막 모아오는 거예요. 이 루디아가. 하나님의 섭리를 보세요. 그녀의 집이 기도처가 됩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회가 개척되는 그런 아, 기반이 된 거예요. 이 빌립보 교회가 바울을 제일 많이 도운 교회예요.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속에 있어요. 인간이 아무리 아둥바둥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예. 루디아의 회심을 본 사람들 중에 누가 제일 놀랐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아마도 바울 자신이 아니었겠어요? 바울은 이런 만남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생각하며 무릎을 탁 쳤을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인도하시려고 저희 그동안 일이 그동안 그렇게 꼬였네요. 이렇게 아마 고백했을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바울은 귀하고 복된 만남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바울의 이 모든 여정에는 이런 간증들이 가득한 거예요. 고린도라고 하는 곳에 갔는데 거기 또 어떤 사업이 망해가지고 아이엠에프로 이민 온 사람이 있었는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고 하는 부부를 또 만나네요. 그래가지고 그들을 전도했더니 아, 이 사람들이 얼마나 준비된 사람들이었던지 은혜를 받고 바울을 위해서 진짜 목숨이라도 바칠 수 있는 그런 동역자가 되는 것을 또 보게 됩니다. 이걸 보면 이 사도행전, 이 사도들, 베드로와 바울 이런 사람들이 대단한 게 아니에요. 사도행전은 성령행전이라 그랬죠. 그들을 인도하시고 그들을 설득하시고 그들을 만들어 가시는 성령님의 역사가 놀라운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득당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혹시 여러분들 중에 아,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몰아붙이세요? 왜 이렇게 몰고 오세요? 원망하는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 앞에 항복하세요.
끌려가는 인생은 불행해요. 네, 우리 거리에서 보니까 그냥 목줄을 해가지고 그냥 강아지가 딴 데로 가려고 이러고 가. 얼마나 불행해. 예. 근데 어떤 강아지들은 그냥 주인, 주인, 예. 주인이 가는 대로 그냥, 예. 얼마나 행복해요. 우리 인생도 끌려가면 불행해요. 따라가면 행복해요. 창세기 십이 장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시며 말씀하십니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영어 성경으로 보니까 의미가 확실해요. You will be a blessing. 이거 너 혼자 복 받아 먹으라는 뜻 아니에요. 너, 내가 너만 복 줄게. 그거 아니에요. 네가 복이 될 거야. 너 자신이 복이 될 거야. 그래서 네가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너를 가리켜서 어휴, 저 사람 복이 복덩어리네. 나한테 복덩어리네. 우리 교회의 복덩어리네. 우리 회사의 복덩어리네. 이것이 저의 평생의 기도의 제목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복덩어리 되고 싶고 여러분들은 저에게 복덩어리가 되고, 하나님께서 나를 왜 이 교회로 부르셨을까? 저도 질문하고 여러분들도 질문하실 거예요. 여러분은 어쩌다가 이 교회를 섬기게 되셨습니까? 이렇게 초라하고 작은 무리예요. 우리 정권사님 어쩌다가 이 먼 거리까지 교회를 정하시게 되셨어요? 예? 우리에게는 궁금하고 의아한 질문이에요. 그런데 해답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어요. 하나님은 확실한 답을 가지고 계세요. 우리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에요. 하나님 아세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밤에 환상으로 바울을 부르신 걸 보며 여러분, 오늘 우리가 깨닫기 원해요. 하나님이 나를 여기 보내셨구나. 주여, 하나님의 섭리와 이유를 다 깨닫고 주님의 뜻을 다 이루는 우리의 복된 만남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여기까지 도우시고 인도하셨던 에벤에셀 하나님, 우리의 앞길에도 여호와 이레 준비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만남을 통해 일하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 여정에 복된 만남으로 섭리하시고 인도하옵소서. 바울과 바나바, 바울과 누가, 실라, 디모데, 바울과 루디아 이 만남처럼 우리로 하여금 라이트 타임에 right place에서 라이트 피플을 만나 right thing, 하나님의 계획을 다 이루게 하옵소서. 우리를 이곳에 보내신 주님의 뜻을 다 이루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